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텔을 한번 가볼까 하는데 제가 있는 아파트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이에요. 근데 이게 또 욕조가 바다를 향해 있는 곳이라서 제가 한번 와보고 싶어서 한번 오늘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한번 가볼게요. 자, 보시다시피 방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. 이게 하루에 85,000원인데 원래 이것도 좀 할인가라고 해요. 근데 제가 지금 머리가 많이 떡졌는데 지금 운동을 하고 나서 씻지 않고 지금 바로 왔습니다. 왜냐면은 여기서 씻으려고요. <laughs> 그 이유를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가까이 보실게요. 이게 있죠. 이거 어떻게 해요? 이렇게 열면은 짜잔. 와, 저는 이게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욕조에서 바깥을 보고 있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나중에 제가 집을 사게 되면은 반드시 이런 구조를 사던가 아니면은 집을 사가지고 이런 구조로 만들 것 같아요. 일단 바깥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보면서 씻을 수가 있는 겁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해수욕장이 한꺼번에 보이는. 그래서 지금 제 계획은 샤워를 3번 할 계획이에요. 운동을 하고 왔으니까 지금 한번 하고 이따가 저녁에 야경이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밤에 한번 하고 아침에 일출과 함께 <laughs> 샤워를 한번 더 하는 겁니다. 이렇게 3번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 브라운도트 호텔이 보니까 울산에 굉장히 많아요. 서울이나 어떻게 다른 데는 있을지 모르겠는데 되게 체인점이더라고요. 네, 굉장히 많지만은 아무튼 여기서 오늘 1박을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낄 거라는 전 여친. 혹시 헤어지면 나에게 돌아올까 싶었던 저는.
자, 여러분 대충 이런 각도예요. 여러분들이 이 탕 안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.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이 욕조 앞에 막혀서 그런지 이 전체적인 시야가 안 나오는 게 좀 아쉽긴 한데요. 아무튼 조금만 일어나면은 이렇게 바다를 욕조 안에서 이렇게 바다 앞에 있는 모래사장까지, 아, 이건 모래는 아니죠. 여기는 정자해수욕장 몽돌이어가지고 돌로 된 작은 해수욕장입니다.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그리고 아무튼 좋아요. 보면은 이게 수압도 되게 세고요. 수압도 정말 좋고, 그 다음에 이 공간 안에 아무것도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바다와 욕조와 저와 이렇게 세 개만 집중할 수 있는 그게 좋고, 여기 위에 창문이 하나 있어요. 물론 다 열지 못하지만은 창문이 있어가지고 저걸 열게 되면은 여러분 그 노천 아시죠? 노천탕. 노천탕 마냥 위에는 차갑고 밑에는 뜨거운 그런 노천을 지을 수 있는데, 지금 울산 날씨가 미쳤는지 갑자기 날씨가 확 더워져가지고 별로 그렇게 위에가 춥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. 그리고 이거 방향을 여기서 보면 이렇고요. 이쪽에서 보게 되면은 보이시나요? 만약에 여기로 눕게 되면은 자, 저렇게 TV가 바로 보여요. TV가 바로 보여가지고 좋고, 그 다음에 요 문 있죠, 문. 그리고 이 문 있죠. 이거를 반드시 닫아야 돼요. 제가 아까 이거를 열고 했다가 지금 저 앞에 물이 다 튀었습니다. 그래서 이따 나가서 닦아야 돼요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뒤에서 여러분들이 1인칭 시점으로 저와 같이 보시게 되면은 대충 이런 느낌을 보시는 거예요. 이런 느낌으로. 자, 여러분 다음날 아침입니다. 오늘 좀 아쉽게 날씨가 흐려가지고 좀 일출을 보면서 반신욕 하고 싶었는데 날씨가 흐려가지고 이렇게 좀 아쉽네요. 네. 그래도 일어났으니까. 자, 여러분 물을 다 받았습니다. 또 나름대로 지금 아침인데 이렇게 해가 좀 떴어요. 이쪽으로 해가 좀 뜨니까 또 나름대로 또 운치가 있네요. 준비물은 요 커피 하나 그리고 수건 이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. 아, 뜨거워, 씨. 너무 뜨겁겠나? 오, 야, 이거 운치는 있는데. 자, 그리고 요거 커피 하나 이렇게죠.
잘 모르겠어요. 뭐랄까 좀 여기 해수욕장이 되게 한산하고 조용한 곳이어가지고 이렇게 뭐랄까 혼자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이렇게 힐링을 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가격도 저의 주변의 지인들이 한 8만 원 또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또 저렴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글쎄 모르겠어요. 자주 올 것 같지는 않아요. 왜냐면 제가 이 근처에 살기 때문에 항상 이쪽에 산책로 같은 경우에는 마음만 먹고 한 15분 정도 걸어서, 한 10분 정도 걸어서 나오면은 여기 이렇게 걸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렇게 동적으로 빨리빨리 수평선으로 보는 풍경하고 이렇게 정적으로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풍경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아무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나름대로 만족하고 갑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봐요. 안녕.